잊지 말도록.
나는 캐롤리엘이에요. 결국 아스타로트 웨폰이 홍시영 씨한테 굴복하고 말았어요. 이제 홍시영 씨는 거대 차원종과 용의 군단 두 개의 상품을 손에 넣은 거예요. 그리고 이 병기들은 강대국의 손에 넘어갈 거고, 강대국들은 이 힘을 이용해서 거역하는 자들을 억압하겠죠. 공포의 시대가 시작되고 만 거예요. 나는 캐롤리엘이에요. 나한테 무슨 볼일이라도 있나요? 나는 정말로 최악이에요. 다시는 홍시영 씨한테 굴복하지 않겠다고 다짐했는데 결국 또 그녀의 말에 따르고만 있다니. 나는 결국 두려움에 무릎을 꿇고 만 거예요. 그래서 일이 이렇게 될 때까지도 홍시영 씨의 눈치만 보고 있었죠. 정말 최악이네요.
어쩔 수 없는 일이에요. 당신도 저도 그분한테는 대항할 수 없어요. 그런데, 그런데 그 사실을 알면서도 왜 다들 저한테 기대를 거는 걸까요? 대체 왜?
플레인 게이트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나 보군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제게도 가르쳐 주실 수 있...
이야기 중에 실례하겠소.
What? 기계에서 목소리가 나오고 있잖아요.
이건 뻐꾸기라고 하오. 감시 및 통신을 위한 장비지. 그런 건 아무래도 좋소. 캐롤리엘 씨, 눈앞에 있는 대원의 상태를 진찰해 주셨으면 하오. 참고로 그 대원은 홍시영 사장의 지시로 아무 방비도 없이 몇 차례인가 외부 차원에 다녀온 바 있어.
What? 그, 그건 미친 짓이에요. 외부 차원의 차원 압력 때문에 몸이 붕괴될 거라고요. 아, 안 되겠네요. 제가 지금 바로 진찰을 해보겠어요. 다, 당신 대체 뭘 어떻게 한 거죠? 당신에게서 인간의 위상력과 차원종의 위상력이 동시에 느껴져요. 이건 설마 이론상의 존재인 줄로만 알았던 제삼 위상력인가요? 아무튼 인간과 차원종의 위상력을 동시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외부 차원의 환경에서 악영향을 받지 않았어요. 이해가 안 되네요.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건지.
음, 그렇군. 잘 알았어. 진찰해줘서 고맙소. 이 상황에 대해서는 다음에 천천히 설명을 해주겠어. 그보다도 듣고 있나, 하피? 지금 즉시 뻐꾸기가 있는 곳으로 와라. 너에게 긴히 내릴 지시가 있으니까 말이.
날 너무 곤란하게 하지 말아주세요.
상황이 급변하고 있다. 방심하지 말도록. 맘바로부터 무사히 힘을 건네받은 모양이군. 그 여파로 결국 맘바는 면류관의 힘에 저항할 수 없게 됐지만 말이지. 어쨌든 맘바의 결단 덕분에 너는 인간과 차원종의 위상력을 동시에 지니게 되었다. 그 두 종류의 위상력이 한데 모여서 발휘되는 제삼의 힘을 제삼 위상력이라고 한다더군. 원래대로라면 그 힘에는 누구도 범접치 못한다고 하지만 너는 극히 미약한 힘을 받은 것에 불과하다. 그 힘을 가지고는 한시적으로 외부 차원의 차원 압력을 견뎌내는 게 고작일 거다. 그렇다고는 해도 이제 네가 차원 압력에 의해 죽을 일은 사라졌다.
이해가 안 되는군요. 이해가 안 된다고요. 왜죠? 왜 당신도 맘바 씨도 저한테 기대를 하고 있는 거죠? 저는 그저 홍시영 사장님의 그림자에 불과한데 당신은 왜 제게 살 방법을 가르쳐 준 거죠? 그리고 맘바 씨는 왜 제게 힘을 나눠주는 거죠? 전 그저 죽고 싶을 뿐인데.
하피, 지금 홍시영 사장이 나를 처분하려 하고 있다. 지금 이 도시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에 책임을 덮어씌운 뒤에 말이다. 정부에 묵인이 있었다고는 해도 이 정도의 일이 벌어졌으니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한다. 그녀는 그 대상을 나로 정한 모양이다. 지난번에 일부러 얼굴을 보여가면서 플레인 게이트를 실어 나르는 차량을 습격하라고 지시했던 건 그 때문이겠지. 결국 나도 인류에 대한 반역죄로 처형을 당하거나 평생을 수용소에서 보내게 될 거다.
그래요? 그거 유감이군요. 그래서 어쩌겠다는 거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사장님에게 반항을 하겠다는 건가요? 어차피 죽을 목숨이니까?
아니, 내 목숨은 이미 그때 끝나버렸다. 차원전쟁 때 팀원들과 함께 그 작전을 완료시킨 그 순간이 말이지. 그 작전을 진행하는 중에 나와 팀원들은 봐서는 안 될 것을 봐버렸다. 인류의 미래와 직결되는 뭔가를 말이다. 팀원들의 반응은 제각각이었지. 끝까지 자신과 인류를 위해 발버둥 치겠다고 결의한 팀원이 있는가 하면 완전히 체념해서 살아갈 의지를 잃어버린 팀원도 있었다. 그것이 바로 나였지.
무슨 말을 하려는 거죠?
잠자코 들어라, 하피. 사실 그 작전은 유니온이 너무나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던 우리 팀을 없애기 위해 내렸던 작전이었다. 그래서 누군가가 책임을 지고 반역죄로 처형당하지 않으면 팀원 전체가 위기에 처하게 되는 상황에 이르게 됐지. 이에 나는 내가 처형을 당하겠다고 말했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미 그 작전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삶의 의지를 잃었으니까 아직 의지가 남아있는 다른 팀원들에게 뒷일을 맡기고 그렇게 나는 죽음을 택했다. 하지만 집행 직전에 벌처스가 나를 부른 것이다. 이에 나는 그들의 개가 되기로 했지. 아마도 생존한 팀원들은 지금도 내가 죽은 줄 알고 있을 거다. 어쨌든 목숨을 건지긴 했지만 이미 내 의지는 죽은 뒤였다.
나는 그저 벌처스가 하달하는 지시에 복종하기만 했지. 어차피 이 세상에 우리 인류에게 미래 따위는 없다고 생각하면서 말이다. 하지만 지난 얼마간 홍시영의 전행을 지켜보면서 그녀가 불러오려고 하는 공포의 시대를 상상하면서 나는 겨우 깨달았다. 죽은 줄로만 알았던 내 의지가 아직 살아있음을. 빌어처먹을 전쟁은 끝내고 싶다는, 그래서 사람들을 구하고 싶다는 의지가 남아있었음을
트레이너 씨.
선언하지. 나는 현 시간부로 개가 아닌 예전의 늑대로 돌아간다. 그래서 홍시영의 광기를 부정하고 공포의 시대를 막겠다. 나는 이제부터 벌처스의 반기를 들겠다. 너도 나를 도와줬으면 한다, 하피. 내가 왜 너를 죽게 놔두지 않았는지 궁금하다고 했지. 이제야 나도 그 답을 알 것 같다. 네가 나와 닮았기 때문이다. 과거의 긍지를 잃은 채 그저 타인에게 복종하기만 하는 삶. 그것이 지금까지 우리가 지어온 삶의 모습이었다. 하지만 내게는 아직 긍지가 남아있었다. 내게도 남아있었던 것이 너에게 남아있지 않을 리 없어. 너에게 긍지가 남아있다면 나와 함께 해주기 바란다. 그렇지 않다면 나를 전력으로 막아라. 선택은 네 몫이다. 지시는 하달했다. 움직여라.
벌처스의 계획은 이제 곧 완성될 거예요. 돌아왔군요. 보아하니 트레이너 씨와 이야기를 나누는 것 같던데 무슨 이야기를 나누고 온 거죠?
사장님에게 잘 좀 부탁한다는 말을 전해달라고 하시더군요. 이제 와서 사장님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어머, 그랬나요? 뭔가 눈치를 채긴 챈 모양이군요. 하지만 너무 늦었어요. 이제 와서 나한테 잘 보여봤자 소용없어요. 제 계획도 트레이너의 죽음도 이제 누구도 막을 수 없다고요. 반가워요. 벌처스의 사장 홍시영이에요. 아, 그건 그렇군 말인데요. 당분간은 플레인 게이트 내부에 들어가지 말아주세요. 그 안에 들어가야 하는 임무는 다른 늑대개 팀 대원에게 시킬 테니까.
그러죠. 근데 제가 들어가면 안 되는 이유라도 있는 건가요?
<laughs> 차원 압력 때문이에요. 이 이상 들어가면 당신 몸이 붕괴될 거예요. 지금까지는 어쩔 수 없이 당신을 보냈지만 이젠 됐어요. 벌처스가 마침내 아스타로트 웨폰을 손에 넣었으니까요. 그리고 그가 이끄는 용의 군단도 마찬가지로 우리 손에 들어왔어요.
이제 이걸 좋은 값에 팔기만 하면 돼요. 하지만 강대국들은 용의 군단이 얼마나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 알고 싶어 해요. 그러니 그들을 이용해서 이곳 강남을 마저 공격하려고 해요. 그리고 그 광경을 영상으로 찍을 거고요. 한마디로 구매자들을 위한 홍보 영상을 찍어보자는 거예요. 이미 아스타로트 웨폰에게 지시를 내렸어요. 곧 플레인 게이트를 통해 군단을 강남으로 보내겠죠. 하지만 이 차원종들이 강남 밖으로 나가면 곤란해져요. 파괴 활동은 어디까지나 강남에만 국한되어야 하죠. 그러니 당신이 출동해서 강남 바깥으로 나가려는 차원종들을 견제해주세요. 불타는 강남 광장에 출동해서 적이 외부로 나가는 걸 막으세요. 가서 벌처스의 계획을 완성시키세요.